가스비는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사용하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사용료입니다. 가스비를 도입하게 된 이유와 개념에 대한 설명, 실질적인 가스비의 계산 방법은 처음에 이해하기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당장은 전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실전에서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개념이지만 지금은 포기하지 말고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살펴보며 가스비라는 것이 있다는 정도로 기억하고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실생활에 이용되기 위해서는 smart contract의 무한루프와 네트워크 자원 분배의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이 smart contract를 채택하면서 일반적인 컴퓨터에서 실행되는 것과 같이 반복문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무한루프가 가능해졌습니다. 일반 컴퓨터의 경우 무한 루프가 실행되면 프로그램이 다운되거나 컴퓨터가 멈추게 되고, 이럴 경우 컴퓨터를 재부팅하게 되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나 블록체인은 멈추지 않고 돌아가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마비되고 전체 노드가 이탈하여야만 멈추게 되므로 실제로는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파괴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컴퓨터에서와 마찬가지로 강제 종료와 같은 역할을 할 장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네트워크의 자원 분배 문제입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는 데이터의 처리 및 기록이 블록의 형태로 일어나고 블록의 최대 사이즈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이 일정합니다. 만약 거래가 요청한 순서대로 처리된다면 디도스 공격같이 의미 없는 실행을 무수히 반복하여 네트워크를 마비시키는 경우 거래를 위해서는 무한정 기다려야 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더리움에서는 이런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트코인의 트랜잭션 수수료의 개념을 차용하여 가스비의 개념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가스비는 이더리움의 자원을 사용하는데 소요되는 수수료의 개념으로 자원을 소모할 수 있는 양과 우선순위를 결정해줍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하나의 컴퓨터라고 생각했을 때 처리할 수 있는 일의 양을 가장 작은 단위로 나눈 것이 gas unit입니다. 가스 유닛당 지불해야 할 수수료를 가스비라고 하고 실행할 transaction에 분배해야 할 최대 가스 유닛 양을 가스 한도라고 합니다. transaction을 실행할 때 가스 한도와 가스비를 적어 함께 제출하면 블록을 생성하는 채굴자는 제출된 transaction 중 가스비가 높은 순서로 transaction을 블록에 담아 저장하게 됩니다. 이때 최대 가스 한도는 가스 한도와 가스비의 곱으로 산정되며 transaction을 제출할 때 적었던 최대 가스 한도 이상의 이더를 보유하지 않으면 transaction을 실행할 수 없습니다. 최종 지출되는 가스비는 사용한 가스 유닛과 가스비의 곱으로 정해지며 transaction이 완료되는데 필요한 가스 유닛이 적어낸 가스 한도를 초과하게 되면 그 시점에서 transaction은 실패로 처리되고 모든 기록은 transaction을 제출하기 전 상태로 되돌아갑니다. transaction이 성공하면 그 결과는 블록에 담겨 저장되고 가스 한도 중 남은 가스 유닛에 대한 수수료는 환불 처리됩니다.
만약에 요청했던 transaction이 실패하거나 필요에 의해 취소한다 해도 사용된 가스비는 환불되지 않기 때문에 신중히 거래를 결정해야 합니다.